안녕하세요. 브니엘 비전스쿨에 재학 중인 박민경입니다. 저는 중학교 졸업 이후 많이 방황하였고 또 삶의 방향에 혼돈이 있었습니다. 어, 지식적으로는 많이 뒤떨어져 있는 상태였기에 학습할 때 어려움이 있었고 정신적으로는 많이 피폐하며 치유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어릴 적부터 함께해온 성문교회에서 대안학교를 세운다는 소식을 접했고 저는 적극적으로 입학하기를 원해서 재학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쓴뿌리와 상처들로 인해서 어, 가리워진 시야를 넓히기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고 십여 년간 가져왔던 주관과 생각들을 내려놓기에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과 강도사님, 선생님들과 교구 동역자들이 사랑과 격려, 그리고 정말 세심한 보살핌으로 어, 저는 다시 치유가 되었고 다시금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부족했던 저의 공부 실력은 솔로몬 영재교육에 있는 건마스터를 통해 많이 향상되었고 만점이라는 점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저의 모든 남은 삶을 교회와 학교에 헌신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하지만 항상 기도하고 노력하는 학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